우리나라에도 도입 예정인 차세대 전투기 에프 삼십오. 에프 삼십오 전투기와 관련된 소식은 전 세계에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세계의 관심 속에 F 삼십오 C 전투기가 첫 항공모함 이·착륙 테스트에 성공했다는 소식 전해드립니다. 샌디에고 해상에서 펼쳐진 이번 테스트는 미 항공모함 니미츠함에서 지난 삼 일부터 나흘간 실시됐습니다. 재설계된 F 삼십오 C 테일훅이 이번 테스트를 통해 공개됐으며 이착륙 훈련은 물론 돌발 상황 대처를 위한 접지 이륙 훈련까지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미 해군은 F 삼십오 C 사백팔십 대를 도입해 슈퍼호넷 대대를 보완할 예정이며 니미츠함은 새로운 임무를 앞두고 정기 점검 후 운용 능력을 검증하는 훈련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바다에서 펼쳐지는 가장 큰 규모의 훈련 아이엠씨 엠이엑스 십사가 아라비아해와 북홍해에서 펼쳐졌습니다.
The waterways over six thousand five hundred participants from more than forty countries will work together to hone their defensive to search for and decisions and maritime infrastructure protection.
미 해군이 주최하는 이번 훈련에는 영국, 프랑스, 아랍에미레이트, 모로코, 사우디 등 사십사 개국이 참여해 대기뢰
This on a routine basis, and, and I think an exercise of this magnitude.
Mine countermeasures exercise spanning are packed with activities the start of international.
대응작전, 해상 안보작전, 그리고 중요한 해상 교통로의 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항구 보호작전을 펼쳤습니다. 미 해군은 이번 훈련을 통해 군사 협력 개선은 물론 국제 무역 항로의 강력한 방어 기능을 구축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Reporting from Bahrain, I'm Faye Landry.
오천여 명의 해군과 해병대, 그리고 특수다이버들이 참여한 아이엠씨 엠이엑스 십사 훈련에서는 기뢰 탐지를 위해 미 해군 해양 포유류 프로그램에서 훈련받은 바다사자가 공개돼 참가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A hundred explosive ordnance disposal divers working.
위문 공연과 각종 연주를 통해 군대의 사기를 진작시키는 부대가 바로 군악대입니다. 영국 육군 군악대는 지난 오일 버밍엄 빅토리아 광장에서 이색적인 이벤트를 가졌습니다. 먼저 군악대의 연주가 시작되자 거리의 사람들이 하나둘씩 노래를 부릅니다. 함께 노래를 부르던 사람들이 두 번째 곡이 연주되자 양귀비꽃을 상징하는 붉은색 옷이나 목도리를 착용하고 합창을 시작합니다. 이번 플래시몹에 참여한 이들은 쇼버리와 코스포드 지역의 군인 가족들로 구성된 합창단과 미들랜드 군 커뮤니티 합창단입니다. 이번 행사는 지역사회와 군 커뮤니티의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한 기금 마련을 목적으로 펼쳐졌습니다. 이번 주 소개해드릴 무기는 정찰용 무인 장갑 차량 블랙나이트입니다. 블랙나이트는 무인 장갑 차량으로서 정찰의 역할은 물론 삼십 밀리미터 기관포와 칠 점 육이 밀리미터 동축 기관총의 탑재가 가능합니다. 삼백 마력의 캐터필러 디젤 엔진을 탑재한 블랙나이트는 포탑에 장착된 자동 운전 시스템을 통해 정해진 목표 지점으로 자동 주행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약 오 킬로미터 반경 안에서 엠 투 에이 쓰리 브래들리 장갑차와 같은 지휘 차량으로 원격 조종이 가능합니다. BAE Systems사에서 설계했으며 기존 무인 차량의 성능을 테스트하기 위해 만들어진 블랙나이트는 야간 상황에서도 주변 정보를 차량에 탑재된 씨아이브이 뷰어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최대 시속 팔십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할 수 있으며 무인 주행 시에는 이십사 킬로미터의 속도로 주행이 가능합니다. 마지막으로 싱가폴 육군의 레오파드 2SG 전차의 드리프트 영상 보시면서 이번 주 SNS 세계군사 리포트를 마칩니다.